우리가 질 좋은 주택에 살고 싶고 입지가 좋은 데 살고 싶고 누구나 원하는 지역이지 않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부전자전TV의 신성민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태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그에 대한 부동산 방향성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번 주에 이슈는 뭐가 있었나요, 그러면?
이번 주에 저는 뉴스에서 좀 눈여겨봤던 게 서울 분양가 평당 가격이 3,200만 원이다 라는 뉴스를 본 것 같아요.
네. 아, 작년 대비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그래요. 작년 대비 동월 대비해서 지금 한 14% 정도 인상이 됐어요. 그러면 작년 동월 대비 이 평당 2,800만 원 정도 분양가였던 게 지금 3,200을 드디어 넘어선 거죠.
그렇죠. 작년에 한 2,800, 2,900만 원 이때 분양 가격이 됐었는데 올해는 벌써 3,200만 원이 넘었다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서울 분양가뿐만 아니라 수도권 그리고 지방까지도 전월 대비해서 분양가 다 상승을 했습니다. 이 부동산 상승, 그러니까 분양가 3,200만 원이라는 뉴스가 어떤 시장에 미칠 것이냐. 결과적으로 보면 분양가가 높다는 것은, 일반 분양분이 높다는 것은 주변 아파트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다. 분명히.
그렇죠.
그러면 주변에 있는 부동산 가격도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이다 이겁니다. 하지만 분양가가 오른 이유는 알다시피 금리 인상이라든지 그리고 전쟁으로 인한 원자재가 상승이라든지 물가 상승률이 반영된 금액이겠죠.
그렇죠. 금리 인상.
그게 따라서 주변의 부동산 가격, 분양가 상승으로 인한 부동산 가격이 일어날 것이다. 그래서 이런 분양이 일어나는, 대규모 분양이 일어나는 주변 지역의 아파트 가격은 동반해서 따라가는 경향들이 좀 보이지 않을까. 그래서 부동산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좀 걱정이 생깁니다.
저희가 저번 주에도 이 부분을 약간 좀 다루지 않았었나요?
네, 그렇죠. 근데 분양가 이제 금액이 3,200이 넘었다는 얘기가 입에 나오고, 또 이 뉴스의 또 문제점이 뭐냐면, 작년 대비 분양이 전년도 동월 대비 분양 물량이 한 40% 정도 감소가 했어요.
그렇죠.
그러면 그렇죠.
아파트 물량인 거죠?
일반 분양 물량이, 민간 아파트 분양 물량이 한 40% 정도 감소가 했습니다. 그 얘기는 결국은 공급이 계속해서 부족하다. 특히 이제 수도권 지역에는 한 2,000세대 정도 일반 분양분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 수도권 지역 2,000세대 이상의 공급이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 나온다는 것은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부동산의 공급 부족으로 인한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스러운 뉴스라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제가 이제 뭐 저희가 여러 번 이런 방송이라든가 아니면은 유튜브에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실제적으로 분양 물량이 작년 대비해서 올해 많이 줄었잖아요.
네.
내년에는 더 줄잖아요.
그렇죠. 지금 문제점은 이 뉴스에서 나오진 않았지만 그전 뉴스에도 많이 나왔지만 인허가 물량들 자체도 많이 줄었다는 내용입니다.
예.
그리고 비아파트 물량에 대한 인허가 물량도 줄은 것도 문제가 되겠죠.
그렇죠. 아, 그 부분도 문제가 되네요.
또한 지금 현재 인허가 물량을 받아두고도 아직 뭐 원자재가 상승이라든지 금리의 부담 때문에 공사를 착공 못하는 물량들도 많이 대기하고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물량들이 앞으로 공급을 계속해서 못한다라고 하면 공급 부족에 대한 현상들은 계속 생길 수밖에 없다.
근데 이게 공급 부족 문제는 한 2년 전부터 계속 꾸준하게 나왔던 문제긴 해요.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부동산 2년 전에 부동산 가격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이런 문제점을 받아들이지 못했었죠. 실질적으로.
그때 당시엔 부동산 경기가 원체 좋았으니까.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뭐 하락장에서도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시장이라고 하지만 이런 현상들이 계속해서 공급 부족 현상으로 보이다 보면 또 2, 3년 내에는 또 가격이 상승하는 시장이 분명히 올 것이다. 그러면 우리는 미리 그걸 대비해야 되는 시장이기 때문에 우리도 시청자분들에게 또 부동산 시장을 앞으로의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또 알려드려야 되기 때문에 이런 뉴스로 인해서 가격이 상승할 수 있는 지역들이 생길 수밖에 없다.
저도 이제 그 우리 김 대표님 말에는 동의를 합니다. 어차피 분양 가격 자체가 계속해서 올라간다는 얘기는 이 계속 그 지금 현재 뭐 이전에 분양 가격이 계속 올랐다는 거는 아마도 러시아 전쟁, 금리 인상 이런 부분이었다면 앞으로 이제 또 분양 가격은 더 올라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죠.
그게 이제 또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던 이스라엘하고 이제 팔레스타인 전쟁, 이게 또 이제 확전으로 가게 되면은 또 이제 원유 수급 불안정하고 또 원자재가, 건설자재가 다 올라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유가 상승으로 인한 또,
그러면 또 여기에서 또 가격은 올라가는데, 안 그래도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 자체가 공급 부족에 시달리고 있는데 이 공급 부족은 지금은 이렇게 현실로 피부에 와닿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내년, 내후년 되면은 이거는 아마 내년만 돼도 이게 이제 피부에 와닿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희들이 영상에서 앞선에 찍은 내용도 있지만 정부 차원에서도 이런 내용들을 미리 대비하기 위해서 9.16 공급 대책을 발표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하지만 공급 대책의 주요 안들이 우리가 말씀드린 대로 안고 빠진 찐빵이다 이런 얘기를 드렸다시피 실질적으로 민간보다는 공공을 준하는 아파트들의 공급 물량에 대한 대책이라든지 그리고 3기 신도시의 물량을 증가시키는, 그러니까 용적률을 높여서 같은 땅에 좀 높게 지어서 일반 물량을 늘린다든지 이런 내용들이잖아요.
찐빵이다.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민간 임대 아파트가 공급되는 뭐 서울, 특히 수도권 지역이라든지 그리고 민간 아파트가 공급되는 물량들은 계속해서 줄 수밖에 없다.
음,
그에 따른 공급 부족. 그러니까 우리가 질 좋은 주택에 살고 싶고 입지가 좋은 데 살고 싶은 건 누구나 원하는 지역이지 않습니까?
음,
그럼 그런 지역에서 살 수 있는 혜택들이 조금 줄어드는 거다.
음,
그러면 그에 따른 기존 아파트의 가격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 또 분양가 상승으로 인한 주변 아파트 가격이 또 이렇게 따라가는 현상을 보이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그걸 미리 좀 대비하는 우리의 준비 자세는 좀 가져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뭐 오늘 이 시간에 그러면은 우리 김 대표님이 준비한 거는 서울 아파트 분양 가격, 평균 분양 가격이 3,200만 원?
네. 네, 3,200만.
네, 3,200만 원이 지금 넘었다. 이 얘기를 이번 주 이슈로 하셨는데, 저는 이번 주 이슈도 이제 비슷하긴 해요.
음,
저는 이제 우리 김 대표님이 아파트를 했다면 저는 이제 비아파트 부분 이제 공급 물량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음,
이번 주 대부분 부동산 이런 뉴스라든가 아니면 부동산 기사들을 보니까 가장 많이 나온 게 그거더라고요. 현재 비아파트, 뭐 단독주택이라든가 다세대주택 아니면 뭐 오피스텔 이런 것들, 상가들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음.
이런 것들 공급이 지금 현재 작년 대비해서 반토막 났다는 얘기. 뭐 기사를 내용을 보면은 뭐 올해 다세대주택 뭐 공급 물량 뚝, 뭐 오피스텔 공급 물량 뚝, 오피스텔 뭐 인허가 물량 뚝, 뭐 이렇게 기사들이 대부분 계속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음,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 김 대표님이 얘기한 것처럼 아파트도 분양 가격이 올라가고 공급 물량이 줄었지만, 저도 지금 심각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비아파트들, 이런 다세대 주택 아니면 오피스텔, 상가 이런 부분들, 주거용 오피스텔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이런 것들이 지금 안 그래도 거래도 안 되고 전세도 잘 안 들어오고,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아직도 전세 사기 여파가 있다 보니까,
음,
사람들이 이런 비아파트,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다세대 주택을 조금은 이렇게 전세로 들어가는 거나 이런 것 자체를 좀 꺼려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여기에 비해서 이제 또 공급 물량도 작년 대비해서 지금 공급 물량이 한 40% 줄었어요.
음,
예, 그리고 정부에서도 이걸 인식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또 이번 주에 이제 이런 공급 물량, 인허가 물량이 뚝 떨어졌다는 기사도 나오지만 이 얘기도 나오더라고요. 어제 이제 또 정부에서 대책 발표로, 대책이라기보다는 그냥 뉴스가 나왔어요.
음,
그냥 정부 차원에서, 국토부 차원에서 회의를 하고 나왔는데, 그게 뭐냐면은 비아파트 인허가 시에 대출 규제라든가 아니면은 공공으로 대출을 지원해 준다는 이 문구가 이 내용이 나왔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결국에는 정부에서도 이런 부분을 인지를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렇죠.
네.
지금 먼저 저도 뉴스에서 본 내용에 의하면 뭐 우리 서울 같은 경우 25개 자치구에서 제가 정확한 매도는 기억을 못하겠지만 서울 지역에도 인허가 물량이 이렇게 0건이 나온 월이 있습니다. 그만큼 인허가 물량이 다세대 다가구 주택이 줄었다. 이것도 큰 문제고 또한 실질적으로 우리가 서민주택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지역은.
그렇죠.
근데 우리가 뭐 아파트 다 선호하는 주거 형태입니다. 하지만 아파트에 들어갈 수 없는 서민들 같은 경우는 그런 다세대나 뭐 다가구 주택을 어떻게 뭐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렇다면 인허가 물량이 없다는 것은 그런 신축 물건도 들어갈 수 없다.
음.
그럼 결국은 오래된 구축들 주택만 순환 방식으로 돌아야 된다는 뜻인데 그 공급량이 전체 우리 주거 형태에 다 들어가느냐? 저는 그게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인허가 물량들이, 착공 물량들이 생기고 인허가 물량들이 나와서 신축 주택이 계속 공급이 돼야지만 순환으로 선순환 형태로 잘 이루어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걱정들을 합니다.
쉽게 쉽게 말씀드리면 어찌됐든 간에 이제 아파트를 가기 전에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하는 게 이제 다세대주택 오피스텔인데 이 주거 사다리 자체가 없어지니까 올라가지는 못하고 그냥 바닥에서 이제 머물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사다리를 밟고 올라가야 되는데 밟을 사다리가 없어요, 그러면.
예, 사다리가 없어졌으니까 올라갈 방법이 없죠.
네. 그렇죠.
예.
그러면 점프를 해야 된다는데 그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아까 제가 말씀드린 아파트에 대한 분양가도 상승을 했어요. 그러면 아파트에 점프할 수 있는 방법도 좀 줄어들 수밖에 없고.
더 올라가기 힘들죠. 이제 분양 가격 자체가 올라갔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뭐 자산이라든가 아니면 뭐 현금이라든가 이런 것 자체는 이런 물가 상승이나 원자재 가격 상승, 분양 가격 상승하는 거에 비하면은 상승폭이 워낙에 적다 보니까 네, 내 집 마련이 점점 더 어려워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지금 신 대표님 뉴스처럼 얘기 말씀처럼 인허가 물량의 착공 물량이 감소함으로써 비아파트 같은 경우 감소하면서 시장상에 미치는 영향은 앞으로 어떻게 변할 것 같아요?
음. 지금 당장은 크게 영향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현재 이 비아파트들 있지 않습니까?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 전체적으로 이 두 가지가 크니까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 자체가 지금 아직도 전세 사기의 여파가 있다 보니까 거래량도 없을 뿐더러 전세도 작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비아파트들 있지 않습니까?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들이 월세로의 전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월세 가격이 계속해서 꾸준히 상승하고 있거든요. 이 월세 가격이 상승하는 것 자체가 조금 크게 문제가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사람들은 전세 사기 때문에 무서워서 전세를 못 들어가려고 하는데 이 월세가 상승하다 보면 내가 받는 월급은 한정돼 있고 월세 나가는 부분은 점점 커지다 보면은 주거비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나의 생활 자체가 깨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렇죠.
예.
지금 근데 월세도 저도 시장상을 한번 보면 월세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뭐 대출을 활용해서 월세를 받거나 아니면 자기 돈을 다 넣어서 월세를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대출 금리가 높다 보니까 월세를 받아서 대출 금리를 내기가 부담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대출 금리만큼의 월세로 받아야 되니까 월세가 금액이 또 올라갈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전환해야 되니까. 음.
그래서 이런 시장 구조 자체가 계속 앞으로 또 문제가 되지 않을까 저는 싶어요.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원자재 가격 상승, 그 다음에 이제 고금리, 이 두 가지가 큰데, 이 금리가 뭐, 저 미국 연준에서 또 금리를 한 차례는 더 올릴 수 있다고 했는데, 이번에 뭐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나면서 금리는 또 이제 조금 조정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금리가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 있죠. 음, 음,
그러면은 당분간은 어찌됐든 간에 이런 고금리 자체가 조금 유지될 것 같아요.
음, 음,
내년까지는. 그러면은 지금의 시장 상황 자체는 아마도 내년까지는 이대로 유지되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의 부동산, 어찌됐든 지금은 부동산 조정기간 이렇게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상승하는 시장도 아니고 하락하는 시장도 아닌데 지금 현재 조정기간이 아마 내년 총선 전까지는 그대로 진행은 될 것 같은데 이제 외부 변수가 이제 그 중동 전쟁이죠.
음,
이 외부 변수가 부동산 시장에 이제 불안 심리를 조성하게 되면은 더 이제 거래는 줄어들 거고 공급은 더 없어질 거고 결국엔 이게 이제 쌓이고 쌓였을 때는 내년 하반기 내후년 됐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기존 아파트라든가 아니면 비아파트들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음. 네.
이것들의 가격 상승을 초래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아마 지금 또 선거 전까지는 또 어떤 뭐 정부 정책들, 부동산 정책에 대한 발표들이 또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런 부동산에 대한 정책의 이슈에 의한 가격 상승, 우리 얼마 전에 또 뭐 철도 지하 사업에 대한 45조 원 투비율 특별법을 제정하겠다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뭐 다음 영상에는 다시 한번 그런 자세한 내용도 찍겠지만 이런 특별한 내용들이 발생하면서 주변, 그러니까 뭐 만약에 특별법이 생긴다라고 하면 뭐 1호선 지하철 라인이라든지 이런 주변 지역들은 또 집값 상승을 분명히 할 수밖에 없게 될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영향들이 총선 전에 또 나오면서 또 하나의 또 부동산 가격의 움직임이 보이지 않을까 싶고, 또한 부동산 공급에 대한 문제 때문에 앞으로는 분명하게 공급의 부족이 부동산 가격에 영향을 미치고 상승장을 이루게 될 거다. 그러면 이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대비해서 좀 움직여야 될까요?
실제적으로 지금 현재 시장에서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저는 두 가지로 나눠진다고 봅니다.
음,
내 집 마련을 준비하는 사람 또는 투자로서 보는 사람, 이 두 가지라고 하는데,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이 기회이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어차피 이런 원자재 가격 상승이라든가 금리가 계속해서 고금리를 유지한다는 가정하에서는 가격이 그렇게 크게 많이 떨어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공급되는 물량이 작기는 하지만 공급된다고 하더라도 분양가격이 고분양가로 나온다면은 결국에는 기존 아파트 가격도 그 가격을 유지하거나 올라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정 급한 게 아니면 매물로 나오기 쉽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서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들, 우리 시청자분이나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뭐 지금 이제 한 두 달, 세 달 남았는데 올해나 내년 초 정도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준비하시는 게 일단은 1차적인 이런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 외에 이제 투자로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아파트 시장 같은 경우에는 개발 이슈, 즉 재건축이나 리모델링 이슈가 있는 그런 아파트들 위주로, 그리고 조금 중심 지역들 위주로 이렇게 움직이시면은 조금 좋을 것 같고, 비아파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실제적으로 오피스텔이나 아니면 이제 다세대 주택인데, 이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이제 전세 사기가 없을 때는 갭 투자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지금 아예 안 되기 때문에 개발 이슈가 마찬가지로 이 비아파트 중에 다세대 주택도 이제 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들, 특히나 뭐 모아타운이나 신속통합 이렇게 개발 이슈가 있는 지역들 위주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는 게 가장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오피스텔입니다.
음, 음,
이 오피스텔 자체는 어찌됐든 간에 주거 사다리 역할을 하는 경우가 가장 큰데, 이 주거 사다리 역할을 오피스텔 공급이 없다 보니까 주거 사다리가 전체적으로 안 돼, 공급이 안 되다 보니까 이제 주거 사다리 역할을 제대로 못 한다면은 이 부분도 결국에는 내년이나 내후년에는 결국에 문제가 되고 있는데, 정부에서도 이 부분을 인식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피스텔 부분에서 규제 완화를 하겠다. 원래 그 9.16 대책 때는 오피스텔 뭐 주택수 제외해준다 이런 얘기가 나오다가 부동산이 좀 상승하는 꿈틀꿈틀한다 그러니까 이걸 없애버렸거든요.
그렇죠.
근데 결국에는 내년 뭐 총선 전이라든가 아니면 부동산 대책이 분명히 발표를 할 것 같은데, 그때 아니면 그 이후에라든가 이렇게 이 오피스텔에 대한 규제 완화가 나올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특히나 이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뭐 서울 지역이라든가 경기도 지역 핵심 지역들 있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많은 지역들, 뭐 역세권 주변이라든가 대학가 주변이라든가 업무단지 주변, 이런 오피스텔들도 결국에는 한 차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거래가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시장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만 지금 시장에서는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오피스텔은 조금 더 지켜보는 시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시청자님이 대비해야 될 부분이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분양 물량, 민간 아파트 분양 물량이 지금 40% 정도 전년 대비 감소를 했다지 않습니까? 그렇다라고 하면 정부 차원에서도 이런 민간 아파트에 대한 공급을 정부가 주선해서 민간 아파트 공급을 해야 돼요. 그게 할 수 있는 게 결국은 뭐냐면 모아타운 신속통합도 결국은 민간 재개발이지만 정부에서 밀어주서 하는 거니까 공공의 성향도 많이 띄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 정부 차원에서도 모아타운이나 신속통합 개발이라든지 뭐 역세권 시프트 개발이라든지 이런 개발들을 많이 해야 돼요.
음,
그래야지 공급 물량을 맞출 수가 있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앞으로 시장에서는 이런 공급 물량을 맞출 수 있는 공급에 대한 이슈를 가지고 움직이는 시장이 아마 좋은 부동산 시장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시장이라고 하면 지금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면 자본이 많지 않으신 분, 자금 자체가 많지 않으신 분들은 내 집 마련을 위한 서울의 뭐 모아타운이라든지 아니면 신속통합개발이라든지 이런 지역에 접근을 미리 하셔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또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움직이신다면 뭐 투자든 그러니까 내 집 마련을 목적으로 하든 이런 분들은 좀 뭐 이런 재개발, 공공의 성향이 좀 많은 뭐 민간 재개발을 하는 지역으로 접근을 하는 게 저는 부동산 투자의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저랑 이제 어찌됐든 간에 결론은 비슷하긴 한데, 일단은 내 집 마련을 하시는 분은 아파트를 먼저 가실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리를 해보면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올해 말이나 내년 초 정도면은 하고, 우리 김 대표님 얘기는 내 집 마련을 지금 하기 어려운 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자금 사정이 조금 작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민간 재개발, 특히 이제 모아타운이라든가 신속통합 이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하셔가지고, 모아타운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공급이 되니까, 예.
자금 사정이 좀 부족하신 분. 그렇죠. 그것도 원래는 민간 임대지만 공공의 성향을 많이 띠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부 차원에서도 공급 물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이 하나의 방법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방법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니까 금액이 조금 작으신 분들은 모아타운을 조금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게, 이게 결론인 거죠?
그렇죠.
오늘의 이번 주 이슈 같은 경우에는 우리 아파트 분양 가격이 3,800만 원, 평당 3,200만 원이 넘었다는 거, 그리고 공급 물량, 비아파트에서는 공급 물량이라든가 인허가 물량이 전년 대비해서 40% 이상 줄었다는 부분, 그리고 이런 부분을 어떻게 선제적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고요.
3,200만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구독하기 꼭 눌러주십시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